오, 힘이 좋아졌어.
저번에 제가 그 잡아준 것도 찍지 않으셨어요?
네, 찍었어요.
아.
근데 같이 두 개가 앵글이 같이 들어갔어요. 근데 좀 등이 져갖고 잘 안 보였는데 아무래도 딸 위주로 좀 찍다 보니까. <laughs>
그렇지, 다시. 다시. 다시 한 번 더.
어이구, 잘한다. 빵 했어요.
이렇게 되지 않나? 아빠.
가만히 있어봐.
다시 한 번 더. 하고 빠지면서 knee kick elbow 두 번.
아까 샌드백으로 많이 연습하고 지금 체력이 좀 떨어졌어.
두 번 막을 거야, 두 번. 하나 막아야지. 더 올려서, 더 올려서 막아야지. 막고 여기도 막을 거야. 어퍼. 두 번 막는 거야, 방금처럼. 하나, 둘, 그렇지. 다시 두 번 막는 거야. 하나, 둘. 하고 미들 킥. 아이.
아, 간지러워.
한 번만 더. 킥. 아이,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바로. 네, 다시. 아이, 원투 왼발.
자, 자신 있게 여기다. 그렇지. 다리 올리고 오른손 뒤.
맞고. 맞고. 하나, 다시 한 번. 두 번. 두 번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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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에헤. 에헤. 지쳤다, 지쳐. 아까 많이 지쳤어.
10번. 200개 10번.
많이 지쳤어.
자신 있게 가야 돼. 10개인데. 다시 하나. 천천히, 천천히. 돌려. 그렇지. 돌려.
나도 마지막 효과가 할 것 같아서 힘을 아껴놔야
그렇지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 조금 골반 더 올려줘. 둘, 그렇지. 일곱. 여덟. 아홉. 다시, 다시, 다시. 마지막 거 하나. 에이, 이거 아니잖아. 마지막. 에이, 다시 돌려, 돌려. 에이, 다시 하나.
아유, 잘했다.
말하자면 16개.